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항군 사령관 이모앤클리피입니다. 제가 원래 그 방송을 하던 그 롱오버드 투에서 제가 지구를 시, 지키는데 실패했습니다. 음, 뭐 여러 가지 원인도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제가 좀 많이 미숙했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좀 준비도 좀 많이 좀 덜 됐었고요. 그 다음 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다 말해봐야 뭐 다 소용없는 것이고, 뭐 실패한 건 실패한 거니까 그건 뭐 그냥 넘어가고, 요번에 그 이십구일 날 그 War of the Chosen이라고 선택된 자의 전쟁이라는 그 새로 확장팩이 발매가 되었어요. 이게 어 보면 이제 확장팩이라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엑스컴 쓰리에 가까운 정도의 볼륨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현재 알려진 바에 의하면은 뭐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그 두 번 얘기해봐야 입만 아플 거고 뭐 대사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굉장히 좀 사실적으로, 사실적으로 변했다는 거예요. 사실적으로. 보면 흔히 생각하기에 이런 자 그런 그 아포칼립스적인 대적인 전쟁이 벌어지고 하면은 뭐 당연히 여러 가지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겠죠. 뭐 시뮬레이션에서 이럴 수도 다 아는 거니까 뭐 다 이게 어느 정도 생각하는 거 있을 거예요. 있을 텐데 그 이런 저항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교육받고 어느 정도는 좀 강인한 일종의 좀 소위 말하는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일반인들, 일반인들은 대한 얘기가 거의 없어. 사실상 뭐 레지, 레지스탕스라고 있긴 있지만은 그 사람조차도 어느 정도는 좀 약간의 일반인의 본질에서 벗어난 그런 쪽에 가까운 사람들이라서 그 일반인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죽겠죠. 아무래도 도태되고 그런 것도 이제 이, 이 게임상에서 로스트라는 이, 이 도, 도태된, 도태된만은 조금 그렇긴 하다만은 그런 약간의 좀 그 경쟁에서 뒤처진 사람들의 그런 이제 비극적인 그런 모습 그런 것도 나오고, 그다음에 이 저항군들이 소위 말해 자기가 다 한가닥 하기 때문에 다 자기 잘난 맛에 산단 말이에요. 대체적으로. 그러면은 여러 가지 노선이, 노선이 생긴단 말이에요. 노선이 역사적으로 보면은 한 가지 그 세력에 저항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선이 생긴단 말이에요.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우리나라의 독립 역사상을 봐도 극우 있고 극좌 있고 중도 있고 종류 여러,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일, 일본어 다, 다 쳐, 쳐 죽이자는 사람부터 시작해가지고, 야, 암만 그래도 일반, 어, 그, 시민이 무슨 죄가 있냐, 어, 대가리가 문제다, 대가리 다 쳐 죽이자. 이 노선이, 노선이 아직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노선이.
그 노선에서 이 엑스컴도 그게 구현이 됐어요. 이제 이 현재 게임, 그 게임상의 이제 스토리상 이 사령관, 그, 그 유저, 유저가, 어, 뭐랄까, 가장 위험, 가장 위험한 인물이래요. 이게 또, 이게 스토리 라인이 있는데, 그, 거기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고, 이 위험한 인물을 어쨌든 one에서는 납치에 성공해가지고, 어쨌든 자기의 맘대로 지금 주물럭거리고 있다가, 이 센티넬이라는 이 이상한 놈이 이게, 이게 다시 되찾아간 거죠. 구출한 거예요. 걔네 집에서 이제 뺏긴 거고. 이제 걔가 이제, 그러니까 사령관이 이제 깨어나니까 얘네들 이제 비상이 걸린 거예요. 비상이 걸린 상태에서 그 사령관이 같이 있던 그 이십 년 동안에 나름대로 이제 좀 학가닥한 애들이 그, 그들 나름대로 장을 했단 말이에요. 센티넬을 중심으로 한 지금 현재 유저의 세력들 한 무리가 있고, 그 다음에 현재 구현된 세력 <clears throat> 리퍼, 그 다음에 그 스미커스, 그 다음에 템플라. 템플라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정신력으로 싸우는 애들인데, 어, 얘들도 보면 이제 그 정신력으로 다 물리치자는 쪽이 있고, 스미커스는 원래는 그 왜, 그, 그, 어드벤트의 그 하부 조직에 가-, 가까운 애들이었는데, 일종의 인조인간이고, 그, 똑똑하신데, 얘, 그 중에 또 보면 이 불량품이 있어가지고, 이제 각성한 놈이 있어요, 각성한 놈이. 그런 들이 또 모여가지고 만든 조직이 저항 조직이고, 리퍼는 말 그대로 리퍼, 이렇게 보이지 않는 자 비슷한 그런 느낌인데, 여러 가지 이렇게 저항 조직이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 이제 사령관이 이제 구출했으니까, 게임상 그 스토리상 이제 사령관 중심으로 뭉치자 이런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 상태에서 이제 사령관이 이제 유저가 이 떨어진 애들을 이제 꼬시고 같이 협력하고 해가지고 힘을 해서 적들을 무찌르는 그런 스토리인데, 그럼 이 적들이 최고된 엘더가 사령관이 이제 강탈을 당했는데 자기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자기 나름대로 또 엘리트 병사를 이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게 그, 그 시네마틱 그 영상을 보면은 이제 세 놈이 보면 이게 형제 같아. 보면 sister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 봐서는 형제 같은데, 근데 각 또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같은 그 교육을, 교육을 자, 받았으니까 뭐 유대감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sister로 표현할 수도 있고, 근데 그 엘더가 이, 이 세 명을 이제 못 놓고 사령관을 다시 되찾아오면은 되찾아온 사람한테 이 지구를 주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해요. 자, 딱, 딱 거기까지 제가 봤는데, 그러면 이제 뻔한 거 아닙니까 이게? 세 놈들이 이제 서로 협력하면서도 암투를 한단 말이에요. 그, 그는 나름대로 또 이게 암투가 있고 또 이게 시기가 있고 이제 그런 이제 내부 권력 다툼이 있고, 우리도 우리대로 뭐 물론 없을 수는 없겠죠. 그런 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막 실타래가 꼬여가지고 그걸 풀어가는 건데, 그 요 확장팩 이전에는 굉장히 밋밋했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런 그런 스토리텔링이라든가 이런 그런 게 저는 이런 쪽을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너무 복잡해도 안 되지만은 또 너무 심플해도, 아니 뭐 심플한 것 같으면은 에프피에스 해가지고 통, 총을 다 쏴 죽이지 왜 이걸 하겠어요, 그죠? 전략 game 하는 이유는 나름대로 머리도 쓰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걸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런 스토리의 풍, 이게 풍부해진 점, 저는 이런 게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clears throat> 중간중간에 게릴라식으로 이, 이벤트가 일어나더라고요. 이렇게 갑자기 이게 우리 그 타이, 그 타이슨 우리 그 과학자가 아 갑자기 제가 영감을 받았어요 이러면서 이상소를 해다면서 이거 연구하면 데미지도 올려주고 뭐 <clears throat> 그 기술 그 단축도 시켜주고 여러 가지 그 있고 여러 가지 이게 돌발적인 상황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그런 랜덤성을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아 물론 구십구 퍼센트 제가 총이 빗나가면 저도 빡치겠지만은 뭐 일 퍼센트도 총을 맞을 수 있는 거니까 뭐 그런 게 돼서 저는 좀 약간의 그런 걸 랜덤성을 좋아하는 편이고, 또 이런 <clears throat> 돌발성 이런 게 많이 가물이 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저는 이런 지금 그 선택된 자의 전쟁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어차피 롱호는 망했는 거 그냥 버리고 그냥 버리고 이게 이제 요, 요, 요게 이제 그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아침 지금 현재 지금 열 시, 아 열두 시인데 제가 목이 약간 잠겨가지고 그래서 그 요걸로 그러니까 이 바닐라 버전으로 이제 방송을 쭉 할 겁니다. 쭉 하다가 이 그 롱호 스튜디오에서 또 롱호 버전을 만들겠죠. 그럼 또 롱호 버전도 갈아탈 거예요. 이게 롱호 버전이 이 현재 이 오리지널 버전에서 더욱더 업그레이드해서 만들어 주기 때문에 저는 <clears throat> 오리, 오리지널 버전 하다가 또 롱호로 갈아탈 것이고, 또 뭐 확장팩이 나오면 또, 하, 또 하게 되겠죠. 뭐 그런, 그런 루트를 타야 될 텐데, 어쨌든 저는 요걸로 이제 계속 진행을 할 거고, 제가 한 네 시간 정도 제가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플레이를 했었는데, 어, 앞부분은 제가 조금 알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는 이게 약간 스킵이라든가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 어, 보여, 스킵할 거 스킵하겠지만은 또 보여드릴 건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못해 부분 딱 들어가면은 스킵은 없고, 뭐 시네마틱이라든가 동영상이라든가 이런 거 다 제가 그 게임상에 다, 다 이렇게 그 편집 없이 쭉 이렇게 보여드릴 거고, 시네마틱, 시네마틱도 또 따로 빼가지고 제 그, 저, 한 다음에 이게 좀 저작권에 문제가 있을 수는 있는데, 어, 뭐 그건 두, 둘째 문제고, 어쨌든 이쪽에 저는 제 보면 제 왼쪽 화면에 보시면은 제 블로그라는 게 나와 있을 거예요. 요걸 보시, 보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좀 이게 옛날 거라 가지고 제가 지금 원래는 뭐 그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아니었고 매일, 매일매일 제가 방송을 했었는데, 제가 지금 한 당, 그 아시는 분 일을 잠깐 도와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시간이 토요일밖에 평일, 평일에는 안 되고 주말밖에 시간이 안 돼가지고 현재 주말에만 지금 현재 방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황이니까 주말에 방송을 한번 하게 되면은 꽤 오래 할 거예요. 꽤 오래 할 거고, 그래서 이걸 이제 그 방송을 한 거를 이제 이제 편집해가지고 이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예정을 할 예정이니까 좀 지켜봐 주시고, 뭐 제가 그 다른 분에 비해서 뭐 실력이 뛰어나거나 그렇진 않아요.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은 또 다른 별개의 문제고, 어, 물론 뭐 제가 그렇다고 완전히 뭐, 완전히 뭐, <clears throat> 완전 밑바닥을 헤매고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닌데, 그래도 정말 잘하시는 분에 비해서는 진짜 족혈지혈이거든요. 뭐, 그거는 조금 감안해 주시고, 자, 그러면은, 자, 차근차근 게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도전 모드도 있는데, 도전 모드는, 어, 제가 할 건 아닌 것 같고, 자, 색, game 블록에 제가 이거 하던 겁니다. 이거 하던 건데, 요거는 제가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하고, 자, 새 게임. 여기 보면 신병, 베테랑, 사령관, 전설이 있어요. 어, 여기 고급 옵션에 보면은 튜토리얼이 있고, 이건 한 건데, 자막 표시도 필요하고, 해, 초보자 해설도 필요한데, 튜토리얼 제가 해봤고, 이 게임을 보시는 분이라면은, 어, 이 튜토리얼을 다 해봤을 테니까 굳이 또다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중간에 보면 추가된 게 있어요. 그, 이 확장팩 이전에는 센티넬이 어떻, 어떻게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사령관의 위치를 파악하고 그 구출하는, 하러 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 선택된 자의 전쟁에 보면은 리퍼라는 조직이 사령관의 위치를 먼저 파악하고 이 센티넬한테 소스를 줍니다. 이렇게, 야, 저기 니, 니가 찾는 사람 있으니까 한번 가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센티넬이 한 이십 년 동안 헛발 쳤으니까 잘 안, 안 믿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야, 확실해? 야, 믿기 힘든데? 그러니까 이 그 리퍼의 그 우리 편에 들어오는 그 이름이 보면은 러시아식이에요. 무슨 그 드로브 뭐 어쨌든 어쨌든 뭐 그 중요한 거 아니고, 그 사람이 야, 리퍼는 확실한 거면 얘기해. 어, 어, 언니 믿지? 어, 누나구나. 누나 믿지? 이렇게 딱 얘기를 하거든요. 어, 가볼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센티넬이 좋아가지고 막 그거부터는 이제 그 원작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확장팩 이전에 그, 그 한 게 이제 리퍼가 정보를 준다는 거하고, 그 얘기는 리퍼랑 이 센티넬이랑 거의 비슷한 노선으로 활동하였다는 걸 암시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 리-, 아니 후반 가서 어떻게 스토리, 그 스토리가 진행될지 모르겠지만은 리퍼하고는 상당히 좀 좋은 관계 유지하고 실제로 해보면은 제일 먼저 리퍼랑 먼저 손을 잡고 시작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되니까 그걸 뭐 참고삼아 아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아, 좀 보여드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 그 하기 때문에 신병으로 시작하고, 신병은 아마 이게 철인 모드가 활성화 안 되는 것 같던데, 아, 되는구나. 아, 네, 좋아요. 자, 그럼 철인 모드. 철인 모드는 아시죠? 예, 정말 이게 인간의 한계를 실험하는 모드입니다. 제가 그 롱어 모드, 그 농어 모드에서도 그 신병으로 했는데 철인 모드를 했는데도 제가 게임에 폭망했어요. 로드가 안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번 폭망하면은 그대로 폭망입니다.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신병이라도 <clears throat> 폭망할 수 있지만은 또 어느 정도 너무 게임이 너무 밋밋하면 안 되고, 또 세이브 로드를 꼭 굳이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철인 활성화 모드로 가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학, 그 확장팩을 이제 선택하는 건데, 요 두 개는 요거 설치해 두 개 다 되는 거예요. 다 활성화 시키고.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Accessing the feed now.
여기 보면은 자막이 나올 겁니다.
We're in.
이렇게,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But I don't know for how long. You seeing this?
지금 이 리퍼가 이제 이 잠입하는 모, 지금 현, 현장의 모습이에요.
Way too much security, even for Advent.
지금 현재.
That's no ordinary gene therapy clinic.
예, 우리 센티넬, 아, 많이 늙었죠. 예, 여기 칼, 어,
They were telling the truth.
Or they're leading us into a trap.
칼빵도 있고, 이렇게. 어, 얘가 이제 쉔, 그, 우리 일, 일 편 할아버지의 손녀죠.
A really obvious trap. We'd need an army to march in there right now.
손녀. 손녀고,
I've got a better idea. Outrider, this is Central. Go.
아, 이게 이제 우리 이렇게 리퍼, 우리의 영웅입니다. 영웅이고, 제가 사용해 본 바에 의하면은, 어, 저격 플러스 약간 돌격 같은 느낌을 좀 받-, 받아요. <clears throat> 그렇게 아직까지는 제가 많이 못 해봐가지고 얼마큼 좋은지 잘 모르겠고 좀 그래요, 현재 상태에서는. 자, 지금 <clears throat> 그리고 달라진 점이 있다면은 그 오리지널에 보시면은 그 여자 아나운서 아시죠? 여자 아나운서랑 그 다음에 그, 그 대변인 그 남자 걔가 이제 우리가 미션에 성공하면 걔네들이 이제 거짓 선전을 합니다.
Upon us, mistakes are bound to happen. It wasn't our fault. Please!
그것도 약간 변환된 뭔지 변환된 점이고, 굉장히 좀, 어, 확실히 이,
No need for any of this. I will do what you ask of me. I just need additional time.
자, 그 뭐랄까 저기 외국 game 보면 패키지 game 중에서 이렇게, 아, 정말 이렇게 세세한 거 다 신경 써주니까 좋은 점이 정말 있어요.
Did you say one of those? You must understand.
아, 이거 우리 리퍼.
I have no choice. Outrider, Report.
아, 피도 눈물도 없어요, 이 여자는 진짜.
So, you do exist.
예, 실존하기 이 산원강.
Outrider to Avenger, I have visual confirmation.
아,
Are you sure?
지금 여기 제가 이렇게 이제 유저가, 그러니까 저희 분신이죠.
Reapers are always sure.
이렇게 딱 이렇게 지금 저기 이제 앉아가지고 뭐 시뮬레이션 막 당하고 있어요.
I'll take your word for it. Cover your tracks and get the hell out of there. They can't know we were here.
시뮬레이션.
Yet.
Understood. Now the real war begins.
원래 요거 끝나면 tutorial 시작돼도 제가 tutorial 선택 안 했으니까 자, 바로 이제 이렇게 요 오프닝은 뭐 늘 보던 거니까 뭐 잠깐 skip해서 넘어가겠습니다.
Excitement continues to build as city centers across the globe prepare for the twentieth anniversary of Unification Day.
이 여자, 이 여자애가 보면 이제 우리 미션 성공하면은 이제 거지 선전 타고, 얘는 모르겠어요.
Thousands line up at the site of the Great Accord, celebrating the formation of the Advent Coalition.
얘는 아직 못 갔어요. 자, 이거